네, 10월 20일 금요일 자동매매 방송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조건식 3개 세팅해 놓은 상태에서 매매 진행하겠고요. 잔액이 한 750만원 있기 때문에 두 종목 플러스 알파 한 종목 정도, 2.5종목 정도 오늘 매수할 수 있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자, 일단은 현금 부족하기 때문에 조건식 3개만 세팅하고 매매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 자, 지금 장 시작됐는데 아직 장 초반에 걸리는 종목은 없고, 자, 뭐 몇 종목들 오늘 상승해서 출발했는데, 자, 일단 조건식 걸릴 만한 종목은 아직 보이지 않는 상황입니다. 자, 솔고바이오가 지금 유일하게 저희 계좌 내에서 수익권 들어가 있는 종목이고, 자, 다른 종목들은 뭐 다 손실권 들어가 있죠. 자, 오늘 한 종목 코리아 SE 조건식에 지금 걸린 상태입니다. 자, 오늘 한 종목 정도만 조건식에 걸렸네요. 자, 오늘 조건식에 신규 걸린 코리아 SE 같은 경우는 아직 매수가 안 됐고요. 자, 저희 풀매수 돼서 좀 큰 폭의 손실권 들어가 있던 웨이브일렉트로가 자, 현재 올라오면서 5%까지 도달했습니다. 자, 5% 딱 팔리고 지금 보합권 있고, 대한유팜 이런 것도 좀 올라줬으면 좋겠고요. 솔고바이오 좀 더 지켜보겠습니다. 자, 오늘 계좌 일단은 뭐 그렇게 좋다고 보기는 어려운 상태인데, 그래도 소폭 어제 비해서는 수익권인데 이번 주 수익은 아무래도 좀 힘들 것 같습니다. 오늘 거의 2% 정도 계좌 수익이 나야지 이번 주 수익이 될 텐데 뭐 그 정도 좀 힘들 것 같고, 오늘은 조금 소폭 수익을 한번 목표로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코리아 SE 한 종목 잡혔는데 매수가 안 되네요. 자, 저희 계좌 내에서 엄청난 손실권 들어가 있죠. 자, STX중공업 요 종목도 풀매수가 되었던 종목이기 때문에 상당히 좀 큰 손실 안 끼고 있는 종목인데, 자, 일단 4분의 1이 매도됐습니다. 5% 도달하면서 자, 4분의 1 매도되었고요. 자, 그리고 일단 이런 종목들은 뭐 한번 가면 크게 갈 수 있기 때문에 일단 좀 더 지켜볼 텐데, 자, 일단은 저희 오늘 비중이 좀 실려 있었던 종목인 STX 중공업과 웨이브일렉트로가 일단은 5%까지는 도달했습니다. 그 이상은 좀 잘 못 가고 있고, 자, 대한유팜, 그 다음에 STX엔지, STX엔지는 자, 물량이 그렇게 많지 않아서 조금만 더 지켜보다가 매도할 계획입니다. 자, STX중공업 움직이면 STX엔진도 같이 움직일 수 있기 때문에 자, 그 연계해서 한번 좀 같이 보도록 할게요. 자, 오늘 조건식에 두 번째 종목 걸렸습니다. 자연과 환경이고요. 지금 조건식 걸려서 신규 매수된 상태고, 첫 번째 걸렸던 코리아 SE는 아직까지는 매수가 안 되고 있습니다. 자, 웨이브일렉트로가 자, 지금 거의 10% 다 와가는데 매도 될지 좀 기다려보고 있고, 이런 종목들 한번 갈 때 뭐 크게 가는 성향이 있는 종목이라 좀 기다려보고 있고요. 자, STX 중공업은 좀 아쉽게 고점 대비 다시 많이 빠졌습니다. 한 6% 정도 벌써 내려왔습니다. 뭐 오늘 고점에서 잘 팔았다면 약간 손절로 잘 빠져나올 수 있었을 텐데 일단은 좀 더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STX 엔진이 사실은 못 판 게 좀 아쉽네요. 자, 지금 웨이브일렉트로가 VI 들어가 있고요. 자, VI 풀리면 일단 10%까지는 충분히 팔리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네, 지금 풀리면서 10% 도달했고, 자, 그 이후로 이제 뭐 15, 20 나가 있는데 요거를 조금 보면서 정정 대응할 수 있도록 해보겠습니다. 자, 오늘 자동계좌 상태가 수익이 좀 나오고 있습니다. 어저께 손실이 많이 났기 때문에 자, 어제 손실폭을 만회하기는 사실은 조금 어렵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들고 있는 상태인데, 그래도 지금 뭐 오늘 수익 자체는 뭐 나쁘지 않네요. 자, 이제 동시호가 들어왔습니다. 자, 오늘 매매 정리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오후 들어서 자, 웨이브일렉트로 정도 정리한 거밖에 없고, 오늘 매수 자연과 환경 요거 한 종목만 매수됐죠. 한 종목 매수해서 뭐 좀 손실권 들어가 있는 상황이고, 오늘 계좌 보시면 시장이 좋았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좀 상승하는 종목들이 많이 눈에 띄고 있습니다. 웨이브일렉트로 잘 올라오면서 팔렸고, 자, STX 중공업 같은 경우는 장중에 한 8%까지 올라갔었는데, 자, 요 종목은 4분의 1만 매도되고 그 이상 오르지 못해서 자, 가서 홀딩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대한유팜이 조금 올라와주면서 자, 소폭 수익권 들어가 있고, 자, 지금 보유하고 있는 종목들 이제 홀딩하고 다음 주로 넘어가겠고, 매매 수익 하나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10월 20일 금요일 이번 주 마지막 거래일이었습니다. 자, 오늘은 매수 한 종목 했고 매도 금액이 좀 더 컸고요. 자, STX중공업 일부 매도하면서 자, 손실 났고 웨이브일렉트로 전량 처분했고, 그래서 매수 한 종목, 그 다음에 1승 1패 요렇게 아주 간단한 오늘 매매했습니다. 자, STX 중공업은 4분의 1만 팔렸고 웨이브일렉트로 전량 수익 실현하면서 오늘 손익 금액은 39,800원, 4만원 정도 되는데, 자, 요거 150만원 기준으로 계산하면 약 1.6% 정도 되겠네요. 그래서 오늘 매도한 종목들 누적 수익 한 2.6% 나오고요. 자, 이번 주 상당히 어수선한 매매 진행했습니다. 자, 현금이 계속해서 부족한 가운데 자, 조건식 3개만 세팅해놓고 대부분 종목들이 하락 나오면서 자, 빠른 매매 진행하지 못하고 지금 물려있는 종목들이 많은데, 요 종목들 다음 주로 넘어가서 한번 잘 차익 실현할 수 있게, 잘 매도할 수 있게 그렇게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금요일이기 때문에 자, 누적 수익률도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이번 주 5일 동안 좀 더 하락하지 않았나 생각이 드는데, 자, 월요일 날을 한 0.7% 손실 났고, 화요일 날 한 0.5% 수익 났다가, 자, 수요일 날 소폭 또 손실 났죠. 어제였죠. 어제가 마이너스 1.3% 정도 큰 손실 났습니다. 자, 오늘은 반면에 한 1.4% 정도 수익이 났기 때문에 오늘 전체적으로 이번 주는 한 0. 한 2, 3% 정도, 0.2%에서 0.3% 정도 손실이 난 한 주가 아니었나 이렇게 생각이 되고, 자, 이번 주 사실 뭐 코스닥이나 요런 지수는 좀 강했습니다만 셀트리온 요런 게 좀 시장을 왜곡시킨 측면이 없지 않아 있었고, 그렇게 호락호락한 일주일은 아니었다는 생각이 드는데, 다만 어저께 손실이 좀 많이 났던 것이 참 아쉽습니다. 최근에 저희 보유한 종목들이 좀 강한 상승이 나오지 않으면서 좀 매매 어려움 겪고 있는 것은 사실입니다. 자, 자동 매매를 시작한 7월 17일부터 한번 누적 수익률 살펴봐도 뭐 큰 변동은 없겠죠. 자, 지난주에 19%도 한 19.2% 정도에서 그래서 19.4% 정도까지 누적 수익률 올리고 있었는데, 이번 주 소폭 손실 나면서 한 19.16% 정도, 자, 이번 주 한 0.2에서 0.3% 정도 손실 난 것으로 확인이 가능합니다. 자, 그래도 최근에 뭐 꾸준하게 큰 손실 입지 않고 어느 정도 수익률이 우상향하는 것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들고, 최근 지수도 상당히 뭐 견조한 움직임 보이고 있죠. 뭐 그렇게 강하다는 느낌은 아니지만 견조한 움직임 보이고 있기 때문에 저희 계좌 상태도 뭐 상당히 괜찮아 보이고, 자, 지수가 뭐 한 2% 내외에 7월 17일부터 2%, 3% 정도 올랐는데, 자, 저희는 그에 반면에 한 19% 정도 수익 올리고 있으니 이번 주 수익 못 올렸지만, 자, 꾸준하게 수익률 유지하고 있다 이렇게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번 주 뭐 수익을 좀 올리지 못해서 상당히 아쉬운 일주일이었는데, 또 다음 주에 한번 20% 이상 돌파할 수 있게 누적 수익률, 자, 그렇게 한번 또 매매 잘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 10월 20일 금요일 자동매매 방송 여기까지 진행하고 마치고 또 다음 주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